까불 거야, 안 까불 거야? 응? 준수, 까불 거야, 안 까불 거야? 오, 오. 까불 거야, 안 까불 거야? 응? 까불 거야, 안 까불 거야? <laughs> 응? 까불 거야, 안 까불 거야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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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나. 어이구, 신나. 어이구, 신나. 오, 신나. 어이구, 침 묻었어. 어, 어이구, 어이구, 신나. 어이구, 신나. 어이구, 신나. 어이구, 신나. 침도 봐봐, 침. 침 봐봐, 이 침. 어이구, 침 어떡할 거야, 이 침. 어우, 찌린내. 아, 비린내 난다. 아, 머리. 아, 머리 별로 좋아.